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놀랄 새도 없이 다시 비 소식이 전해집니다. 수요일에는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고요. 중부지방은 특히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바다도 분주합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은 짙은 안개가 끼겠고요. 대부분 해상에는 높은 물결과 강한 바람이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서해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까지 예상되면서 쉴 틈 없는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전반적인 낚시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수는 보통과 좋음이 골고루 나타나고 있는데요. 다만 수요일 해황에 따라 출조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출조 포인트는 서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거도를 제외한 대부분 포인트 출조가 무난해 보입니다. 다만 서해안에 해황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안개가 여전하고요. 천둥, 번개 그리고 돌풍까지 예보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출조는 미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해로 넘어가 봅니다. 거제도 포인트의 전망이 좋습니다. 거제도는 목요일까지 지수 예보가 좋은 편인데요. 다만 수요일 남해안에 짙은 안개와 불안정한 해황이 예보되어 있습니다. 날씨 예보 살펴주시고요. 무리한 출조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동해 포인트 살펴봅니다. 동해안은 산란을 준비하는 봄 감성돔으로 분주한 시즌입니다. 미역, 조개와 같은 먹이를 찾아 갯바위에 접근하는데요. 한창 손맛을 봐야 하는 때지만 날씨가 따라주지 않습니다. 거친 물결과 바람이 예보되어 있어 수요일 출조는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제주바다입니다. 세 포인트가 각각 다른 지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출조 나선다면 서귀포가 무난하겠습니다. 파도가 영 점 사 미터로 예상되고요. 바람은 초속 삼 미터로 캐스팅이 원활하겠습니다. 다만 그 밖의 지역은 초속 십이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면서 출조 포인트로는 적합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